안녕하세요, 김성엽입니다. 어, 저는 주로 프레젠테이션을 동영상 녹화를 위해서 많이 쓰다 보니까 어, 파워포인트의 프레젠테이션 기능을 어, 전체 화면 모드가 아닌 창 모드로 많이 작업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창 모드로 작업할 때 크기를 맞추기 힘들어서 이런 그 크기 맞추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제 블로그에 공개를 했었는데요. 어, 소위 말하는 이 읽기 모드로, 읽기용 보기로 프레젠테이션을 이렇게 실행을 하면 어, 창 모드로 돼서 크기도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맞춰서 할 수 있고 다 좋은데 어, 여기 단점이 뭐냐면 이 그리기 기능이 제공이 되지 않습니다. 기본적으로 우리가 풀 화면에서는 그 그리기 기능이 제공이 되는데 이렇게 창 모드로 되었을 때는 그리기 기능이 제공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다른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긴 한데 그냥 간단하게 제가 직접 구현도 가능할 것 같아서 어, 요렇게 좀 몇 가지 구현 방법을 제가 보여, 어, 만든 걸 한번 보여드리고, 사실 이게 정식 릴리즈 하기 전에 이거를 해도 될지 안 될지 잘 판단이 안 서서 한번 보여드리고 어, 긴, 괜찮다라고 생각되는 기능만 이렇게 어, 쓰려고 녹화를 잠깐 하고 있습니다. 일단 그 기존 이제 피피티 찾기 하고요. 이렇게 해서 선택을 하고 나서 지금 이 창 모드로 떠 있는 이 프레젠테이션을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리기 기능 사용이라고 제가 기능을 지금 추가하고 있거든요. 이걸 누르시면 여기 보면 피피티 플러스라고 이렇게 어, 조그만한 그 창이 여기 하나 붙습니다. 붙는데 여기서 내가 요게 약간 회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클릭을 하시면 밝은 색으로 바뀌면서 요 빨간색 그 사각형이 나오죠. 이게 지금 드로잉 모드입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그림 그리기를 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기존 그 P, 피티에스 이제 펜 기능이 있죠. 그러니까 색깔 바꾸고 하는 이런 부분들은 아직 추가를 안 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능이 필요하다면 추가할 거고 안 하면 안 할 거라서, 그러니까 제가 해보고 괜찮은 것 같으면 이걸 쓸, 저도 이제 이 기능이 필요하기 때문에 쓰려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완전히 불투명 그게 아니라 이렇게 어 뭐죠? 이게 약간 이 형광펜처럼 그리면 뒤에 있는 글자가 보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알파 블렌드 써서 작업한 거라서 어, 완전히 여러 번 덧칠하지 않는 경우에 하지 않으면 그 뒤에 글씨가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로잉 하는 건 뭐 파워포인트가 제공하는 거랑 비슷하게 처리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음, 껐다가 끄면 이제 요걸 끄면 이게 다 자기가 그렸던 거 다 지워집니다. 그리고 페이지 이동하고 싶으면 끄시고 페이지 이동하시면 되고요. 키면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림 모드가 여러 가지인데 이렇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사각형을 클릭하면 다른 모드로 좀 변환이 되는데, 요거 이제 녹색 모드에서는 지금 이렇게 그리드를 매번 설명할 때마다 음, 그래, 그리는 것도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는 뭐냐면 이게 바를 하나, 그리드를 하나 만들어서 이 바의 크기는 휠을 돌리면 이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게 해놨어요. 그래서 마우스 휠을 돌리면 이렇게 커졌다 작아졌다 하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되어 있는 글 같은 경우는 그냥 이렇게 하나 띄워서 이렇게 설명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레이저 포인터 쓰는 것보다 이렇게 보는 게 훨씬 더 잘 보일 거라고 생각하고요. 지금 이 녹색도 제가 구분을 위해서 이렇게 한 거, 지금 색깔 다 바꿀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스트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것도 이제 자기가 맞춰가면서 하는 게 좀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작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커서를 바꾸는 게 아니라 어, 선을 하나 그려서 확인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건 요 녹색을 한 번 더 클릭하시면 이제 파란색으로 바뀌죠. 파란색은 제가 어, 인텔리전트 모드라고 해서 이 화면에 있는 텍스트를 다 추적해서 그 위치를 merging 해가지고 어, 사용자가 그 텍스트 위에 갔을 때 그 텍스트를 표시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갖다 대면 어, 그 위치를 찾아서 그 부분을 사각형을 표시해 주는 거죠. 그래서 미리 어떤 그 피티 하는 사람들이 작업할 필요는 없고요. 지금 제가 이 요 페이지에서 나와 있는 글자들을 체크해서 이렇게 사각형 박스를 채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설명을 할 때 자기가 어떤 걸 설명하는지를 좀 더 분명하게 이렇게 표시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이 세 번째 기능이 어, 더 뭐 제, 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제일 활용 가치가 더 높을 것 같은데, 단점이 있다면 이게 복잡한 그림이 있는 화면에 가면 기능을 하기가 좀 힘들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런 피티 화면에서는 이게 괜찮은데 제가 잠깐 끄고 페이지를 넘겨 볼게요. 다른 페이지로 가서 뭐 이런 페이지가 있다라고 하면 여기는 지금 막 소스하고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돼 있으면 아까 저런 이렇게 merging 할 때 문제가 좀 있어서 물론 색으로 나중에 좀 더 디테일하게 제어할 수는 있는데 지금은 이제 일반적으로 그냥 가능성만 테스트하기 위해서 만든 거라 정확한 테스트는 안 되지만 여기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누르고 인텔리전트 모드로 바꿔놓으면 보시면 이제 이런 것들은 쉽게 찾죠. 근데 이런 거는 너무 붙어 있다 보니까 요거 전체를 이제 하나의 박스로 잡아주는 거예요. 이런 건 이렇게 잡아주는데 이렇게 너무 붙어 있으면 제가 요거 한 덩어리로 이렇게 인식하게 돼, 만들어 놔서 예, 자기가 이렇게 설명하는 부분들을 이렇게 잡을 수 있죠. 그래서 프레젠테이션 할 때 내가 어떤 부분을 설명할 때 그런 그리기도 마찬가지고 아까 그리드로 보여주는 것도 녹색 선으로 보여주는 것도 마찬가지고 자기가 어떤 부분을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쓰는 거라 어떻게 보면 요러 정도만 돼도 제가 봤을 때는 나중에 디테일하게 이 부분을 더 잘 인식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면 제가 그 인식에 관련된 그 항목 값들 그런 것도 나중에 설정 메뉴로 다 빼서 자기가 자기 피티에서 더 잘 인식될 수 있도록 수치를 좀 이렇게 수정 가능하게 하면 아마 이게 훨씬 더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인식은. 근데 지금은 이제 테스트 버전이다 보니까 이런 데 좀 약점을 보이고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지금 이, 이 기능은 사실 제일 좋은 건 아까처럼 우리가 일반적 지금 사실 이건 제가 피티는 그냥 샘플로 요거 보여드리려고 제 거 중에서 제일 그냥 초창기 그러니까 작업하기 전에 한 거라서 피티는 엉망이죠. 근데 이렇게 돼 있는데 요런 거에서는 지금 말한 세 번째 제가 설명드린 게 아마 제일 예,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예, 그런 기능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그리기 기능을 크게 세 가지로 제가 분류해서 작업을 초기 작업만 한 거죠. 그러니까 가능성 작업만 한 거고요. 만약에 이 기능이 괜찮다라고 생각이 되면 색깔 넣는 기능이라든가 세부 항목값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더 넣어서 실제 저도 동영상 강좌 녹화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기능들을 좀 더 어, 보완을 하면 동영상 녹화할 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물론 파워포인트가 자체적으로 제공하는 동영상 녹화 기능을 썼을 때는 이걸 쓰게 되면 좀 문제가 생길 것 같긴 한데, 그게 아니라 일반 저처럼 다른 외부 유틸리티로 어, 화면을 녹화하는 경우에는 이렇게만 해도 어, 사용하는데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좀 세 가지를 만들어 본 거고요. 아까 첫 번째 그리기 모드도 필요하면 유지를 할 거고, 그 다음에 아, 그래야죠. 그냥 펜, 드로잉 모드, 그 다음에 그리드 모드, 녹색 선으로 이렇게 표시해주는 휠로 이제 크기 바꾸면서 해주는 것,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자동으로 화면 인지해서 어, 영역 다 잡아서 이제 마우스가 움직이면 자동으로 이렇게 되는 모드로 세 가지를 할 건데요. 필요 없다 있다도 좋지만 이 기능은 요렇게 또 기능이 더 추가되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아. 아니면 뭐 요런 기능이 어 뭐 그쵸. 어떤 형태로 좀 인터페이스를 바꾸면 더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것들 의견을 주시면 제가 그 내용을 반영을 해서 업그레이드를 해서 어, 정식으로 릴리즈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아직 너무 기능을 그냥 가능 돌아가기만 만들어 놔서 제가 좀 더 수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화면도 약간 깜빡이는 것도 있고 뭐 약간 움직일 때 자연스럽지 않은 부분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어젯밤에 부랴부랴 작업을 예, 짧게 시간에서 <laughs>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아직 그런 걸 매끄럽지 않은데, 그런 부분들은 충분히 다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라서 요 기능만 보시고 어, 음, 더 개선해야 될 거나 아니면 더 추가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기능들이 있으면 이야기를 주시면 제가 정식 릴리즈 할 때 다 포함시켜서 릴리즈 하도록 하겠습니다.